칠월 이십이일 다섯 번째 시간을 이어서 하겠습니다. 자, 다섯 번째 시간을 이어서 해보겠습니다. 야, 있잖아. 야, 이런 말이 있어. 곡선이 있고 직선이 있어. 답이 뭐야? 그러면 접선이요 라고 얘기해주면 돼. 곡선과 직선이 나오면 답은 접선이야. 그래서 이렇게 곡선이 있어. 그리고 직선이 있어. 그러면 답은 무조건 접선에서 나와. 알겠지? 그래서 얘랑 얘까지 이르는 거리가 최단거리라고 했지만 이렇게 접할 때가 최단거리야. 됐지? 그래서 여기, 여기부터 여기까지 거리가 최단거리다. 맨날 이런 식으로 나와, 문제에서. 알았죠? 이게 곡선과 직선에 대한 이야기야. 곡선과 직선에 대한 이야기야. 자, 그러면 곡선과 점은 답이 뭐야? 라고 물으면 법선이요 라고 질문하면 돼. 법선. 즉 무슨 얘기냐면 이렇게 곡선이 있고 하나의 점이 있어. 법선은 뭘 법선이라고 하냐면 수직인 직선을 법선이라고 불러. 즉, 즉 얘부터 얘까지 이른 최단거리를 물어보면 위의 점에서 그은 접선의 수직인 직선, 수직인 직선이 요 점을 지나간다 라고 해주면 돼. 그러면 요 점의 좌표를 찾을 수 있는 거야. 알았지? 자, 그러면 곡선이 있고, 야, 이거 뭐처럼 생겼냐? 조금만 더 크면 원처럼 생기지 않았어? 원? 그래서 곡선이 있고 원이 있어. 그래도 답은 법선이야. 알았지? 그렇게 외워주면 돼. 우선은 외워놔. 문제를 할 때마다 계속 얘기해 줄 거니까. 자, 다시 질문. 곡선이 있고 직선이 있어. 답은 뭐야? 접선. 곡선이 있고 점이 있어. 답은 법선. 곡선이 있고 점을 좀 더 크게 하면 원이 있어. 원은 답이 뭐야? 법선. 이렇게 얘기해주면 돼. 알겠지? 자, 그 다음 이제부터 하는 얘기가 진짜 되게 중요한 얘기인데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접한다 란 말이 있어. 즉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접할 때란 말이 있어. 자, 접할 때. 자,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접한대. 그 얘기는 만약에 이렇게 에프엑스가 이렇게 생겼어. 그리고 지엑스가 이렇게 생겼어. 그러면 접하는 거 맞지? 그치? 이렇게 접하려면, 접하려면 무조건 어디에서 접하는지를 모르잖아. 그래서 그 점을 는 t라고 놔. 즉 여기를 는 t라고 놔. 그래서 첫 번째 에프티는 지티 이렇게 맞춰놓고, 그리고 두 번째 에프프라임 티는 지프라임 티라고 해서 요 점에서 그은 이렇게 접한다라고 봐주면 돼. 알겠지? 자, 또는 에프엑스와 지엑스가 공통 접선을 가질 때라는 말이 있어. 그것 또한 이렇게 푸는 거야. 알겠지? 무슨 얘기인지? 그랬을 때 접선의 방정식을 구하라 이렇게 얘기하기도 해. 자, 해볼게. 자, 예를 들어서 예를 들어서 이렇게 만약에 만약에 음, 어, y는 y는 x 삼승 플러스 에이엑스와 y는 bx 제곱 플러스 x 플러스 사가 x는 일에서 접한다 란 말이 써 있어. 알겠지? 접한다. 자, 그럼 생각해보자. 접한다. 그러면 얘는 삼 차 함수의 그래프지. 삼 차 함수는 세 번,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생겼으면 돼. 알았지? 얘와 이 차 함수가 접해야 돼. 이 차 함수 아무렇게나 그릴게. 이렇게 이게 접해야 돼. 알았지? 근데 어디서 접한다 라고 써있냐면 일에서 접해야 된대. 그러면 일에서 두 개가 서로 어때야 돼? 만나야겠지. 첫 번째 일 플러스 일 대입하고 있는 중이야. A는 일 대입했을 때 얘한테 일 대입한 거 b 플러스 일 플러스 사가 돼서 A는 b 플러스 사가 되면 돼. 그치? 그치? 자, 두 번째 이 점에서 접선도 일치해야 돼. 그치? 접선이 일치한다 라는 이야기는 얘 미분해 볼게. 미분 해주면 삼 엑스 제곱 플러스 a고 얘 미분해 볼게. 얘 미분해주면 이 비 엑스 플러스 일이야. 자, 그리고 일에서 접선은 삼 플러스 a지. 일에서의 접선은 이 비 플러스 일이지. 두 개의 값이 같다. 그러면 얘랑 얘를 연립해서 풀면 a값, b값을 구해줄 수 있다 라는 뜻이 되는 거야. 어렵지 않지? 그치? 자, 다른 말 또 해볼게. 야, 있잖아. 모든 값에 대해서 에프엑스가, 에프엑스가 영보다 크거나 같아. 자, 모든 값에 대해서 영보다 크거나 같아. 자, 그러면 그거는 이게 x축이면 이 위에 그려줘야 된다는 뜻 아니야? 맞지? 그런데 만약에 이렇게 써 있다고 생각해볼게. 에프 삼이 영이야. 자, 이렇게 생긴 그림을 한번 그려볼래? 니네가? 그려봐. 그려봐. 연습 없는 사람 손 들어. 손 들고 있어. 자, 해볼게. 야, 봐봐. 에프엑스를 영보다 크거나 같다. 그러니까 위에다 그려야 되는데, 야, 위에다 그려야 되는데 이렇게 삼 콤마 영을 지났으면 좋겠어. 즉, 요 점을 지나면서 위에 그리려면 그릴 수 있는 방법? 이거밖에 없는 거 아니야? 그치? 그치? 자, 그럼 생각해봐. 여기선 접선의 기울기가 뭐야? 양수지? 여긴 접선의 기울기가 음수지? 근데 여기서 접선의 기울기는 영이지? 그치? 그래서 이 말은 다시 이런 뜻과도 같아.
f prime 삼의 값이 영이다 라는 말과 같아. 어렵지 않지? 다시 해볼게. 자, 잘 봐. 그러면, 자, 그러면 이제 되게 되게 중요한 말인데 에프엑스가 영보다 크거나 같은데 에프에이가 영이다에 대한 줄임말은 이건 무슨 말이냐면 이렇게 보면 돼. f prime a의 값이 영이다에 대한 줄임말과 같은 거야. 그래서 이걸 얘기하는 거야. 그치? 어렵지 않지? 그치? 자, 그러면 또는 이런 말도 있어. 만약에 지엑스가 지엑스가 삼보다 크거나 같대. 자, 지엑스를 어떻게 그려야 된다? x는 사, 아, y는 삼 위에 그려야 된대. 즉, 지엑스를 이렇게 y는 삼 위에 그려야 돼. 그런데 지오의 값이 삼이야. 이게 무슨 말일까? 지엑스는 오 콤마 삼을 지난대. 그러면 요 점을 만약에 오, 일 대 삼, 오 콤마 삼을 지난다 라고 봐주면 요 점을 지난다? 근데 요거 위에 그려야 된다? 그러면 요렇게 접한다는 얘기가 똑같으니까 이건 또다시 무슨 말이야? 얘는 g prime 오의 값이 영이다의 줄임말이네. 맞아? 이해됐지? 자, 따라서 항상 그래. 항상. 자, 항상 만약에 에프엑스가 k보다 크거나 같은데 에프에이가 k를 지난대. 그럼 이게 무슨 말일까? 이건 이건 f prime a의 값이 영이다. 에 대한 줄임말이다 라고 생각해주면 돼. 어렵지 않지? 그치? 됐지? 자, 그러면 또 생각해봐. 만약에 이런 말이 써 있어. 자, 에프엑스가 크거나 같대 지엑스보다. 자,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항상 위에다 그려야 된대. 알았지? 항상 위에 그려야 돼. 그런데 만약에 에프 삼이 지 삼이야. 이거 그려볼, 그릴 수 있겠니? 야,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항상 위쪽에 그려야 되는데 위에 그려야 돼. 만약 지엑스가 이렇게 생겼다라고 생각해볼게. 근데 에프엑스는 이보다 위에 그려야 되는데 위에 그려야 되는데 이렇게 삼에서 만나야 돼. 그래서 만나야 돼. 그래서 만나는데 위에 그려야 돼. 그러면 어떻게 그려야 될까? 이렇게 그릴 수밖에 없는 거 아니야? 맞아, 아니야? 그치? 그러면 이건 무슨 말일까? f prime 삼은 g prime 삼과 같은 말이야. 맞아, 아니야? 그치? 그러면 이걸 이렇게도 볼 수 있어. 잘 봐. 이거를 이렇게. 만약에 에프엑스가 지엑스보다 크거나 같은데 그런데 에프에이가 지에이이면 얘는 무슨 말이다? f prime a가 g prime a와 같다 라는 뜻이다. 알겠어? 무슨 얘기인지? 맞지? 그런데 이걸 이렇게도 표현해 줄 수 있어. 얘를 이쪽으로 넘겨주면 에프엑스 마이너스 지엑스를 에이치엑스라고 놓아주면 얘 이쪽에 넘겨주면 이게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아. 에이치엑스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아. 근데 얘 이쪽에 넘겨주면 에이치에이가 영이다. 맞지? 항상 영보다 크거나 같은데 에이치에이가 영이야. 요, 이거지? 그 뜻은 H prime A가 영이다에 대한 줄임말이야. 그리고 이게 바로 수능에 엄청 많이 나왔던 형태의 문제야. 알겠지? 무슨 얘기인지. 자, 그러면 그러면 이제 육, 많이 풀 건 아니고 육백오십이 번, 육백오십이 번, 아, 오십이 번, 오십삼 번 두 개 다 풀어보자. 오십이 번, 오십삼 번.